저는 작년부터 B팀 보기 시작해가지고 올해까지 계속 이어지는 스물 지금 세 살 이승현입니다.
네, 저도 작년부터 B팀 보기 시작해서 올해도 이렇게 보러 다니는 스물한 살 나미선이라고 합니다.
A팀을 보긴 하지만 B팀을 우선으로 네, 겹치면은 B팀.
어, B팀 선수들이 절실하게 뛰는 모습에 반해갖고 이런 B팀만의 절실함이나 간절함이 매력이라 생각해서 계속 보러 다니는 것 같습니다.
팬들도 바라고 선수들도 지금 바라고 있는데 승격도 있고 우승도 있는데 진짜 끝까지 다치지 마시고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현대 화이팅!
경기장을 찾아주신 축구팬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경기장 출입구 게이트에 있는 큐알코드를 통해서
이 선수들은 형들 믿고 하면 돼, 오케이? 형들은 또 동생들 이끌어주면 끝나는 거야, 오케이? 네. 이것만큼 더 좋은 기회 없어. 배울 일도 없고, 오케이? 형들하고 잘 맞춰서 해보자, 오케이? 네. 가자! 화이팅, 화이팅!
네, 오늘 경기를 빛내줄 양팀의 주심의 줄과 함께 전반전 경기가 시작됐습니다.
네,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전반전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. 네, 대전
볼, 볼, 볼 쫓아다니지 말고 좋은 위치에, 좋은 위치에 가 있어, 알겠지? 네. 좋은 위치에 가 있으면 돼, 지금부터, 오케이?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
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후반전 경기가 시작됐습니다. 대전 후반전에도 멋진 모습을 기대합니다. 네, 열심히 뛰어준 선수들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일 위 약간 결정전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다 같이 일주일 전부터 더 열심히 준비했었는데 초반부터 다 같이 해서 많은 득점 뽑아내고 다 같이 열심히 뛰어가지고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코너킥이었나 뭐 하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역습, 좋은 역습 형태가 돼가지고 정혁이가 이렇게 치고 들어오고 선민이 형이 빠져주고 제가 그 공간이 많이 좋아, 좋게 나가지고 정혁이가 잘 넣어가지고 좋은 득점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경기는 뭐 매일 똑같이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고, 근데 동기부여가 더 좋은 것 같고 우승을 할 수 있는 기회에 있어가지고 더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더운 날에도 원정 많이 보러 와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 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